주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486장을 부르시겠습니다. 486장입니다. 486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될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나로라 부르시니 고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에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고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잠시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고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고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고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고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2장 1절입니다. 구약 948쪽입니다. 전도서 2장 1절입니다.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입니다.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 교독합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다 같이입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기도합니다. 저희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달려나오게 하시고 다시 한번 은혜의 삶을 살 것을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부터 이어지는 거룩한 주일의 모든 사역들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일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중심에 다시 주님의 말씀이 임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어떠한 길을 가고 있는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다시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도서의 말씀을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우리 의미에 대한 질문을 하고 있고 그 대답을 하고 있다라는 거 꼭 여러분들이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의미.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의미를 찾고 계시는지요? 일하면서 의미, 공부하면서 의미, 가정생활을 하면서 의미를 우리는 찾아야 됩니다. 만약 의미 없이 산다라면 그거는 무의미한 삶이고 결국 무의미한 삶은 헛된 것으로 결론 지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오늘 전도서의 어떤 큰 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어저께도 말씀드렸는데 그 가운데 이제 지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공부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한이 없습니다. 이 공부, 우리가 공부라는 것이 하면 할수록 더 모르는 것이 많아지고 또 모르는 것이 많기 때문에 더 또 알려고 하고 이게 끝까지 가봐야 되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은 이 전도서 저자인 솔로몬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한 앎이라는 것이 마지막에 가서 결국은 뭐냐라는 겁니다. 그것 또한 우리의 진정한 의미를 주지 못한다는 거죠. 만약 여러분들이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의미 있는 삶을 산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제가 이름을 대지 않더라도 좋은 학교 다닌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박사님들 많이 있잖아요. 그 박사님들이 가장 삶의 의미를 가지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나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시골에서 농사일을 하는 사람일지라도 뭐 초등학교밖에 못 나온 사람일지라도 그는 그것을 통해서 삶의 의미를 안다라면은 공부 많이 해서 박사가 되어도 왜 사는지 모르는 사람보다 더 좋은 삶을 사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어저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뭐냐면 낙입니다. 낙. 즐거움입니다. 즐거움.
여러분들, 이 낙자가 뭐냐면요, 한문으로 즐거울 낙자가 실사자에다 나무 목자를 씁니다. 뭐냐면은 이게 뭐냐면 나무에 실을 연결한다는 뜻입니다. 옛날 중국에서 이 한문을 쓸 때 이렇게 연결한 건데 뭐냐면은 노랫가락을 이렇게 당기는 겁니다. 즐겁게 연주하는 것을 말하죠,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이 우리 삶에 있어서 이 즐거움이 없다라면 여러분 어떻게 살 것입니까? 예를 든다면 노래가 없으면요, 춤이 없으면은, 우리가 소위 말해서 가무라 그러잖아요. 가무. 이 가무가 없으면 얼마나 삭막한 세상일까요? 그래서 우리 민족은 어떤 민족이었습니까? 가무가 아주 좋은 민족이었습니다. 옛날부터요, 춤추고 노래하는 그런 민족이었다는 거죠. 여러분의 삶에 춤이 있고 노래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일노 일소, 그렇죠? 한 번 노하면 한 번 늙고, 일소 일소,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지고, 그런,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옛날에 저 어렸을 때 했던 코미디 프로가 뭡니까? 웃으면 <laughs> 복이 와요. 그렇죠. 웃으면 복이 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솔로몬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거는 혼자 하는 말입니다. 혼자 이 솔로몬이 혼자 하는 말입니다. 제가 표준 새번역을 읽어드릴게요. 나는 혼자서 이런 생각도 해보았다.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할 것이니 너는 내 마음을 마음껏 혼자 야 한번 즐겁게 살아보자. 혼자 마음껏 즐겨보자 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도 헛된 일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2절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휘락에 대하여 이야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도 제가 표준 새번역을 읽어드릴게요. 알고 보니 웃는 것은 미친 것이고 즐거움은 쓸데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분이 돌아가셨죠. 유명한 코미디언 이주일 씨가 여러분들 뭔가 보여주겠습니다 하고서 네, 그렇게 나왔는데 이분이 국회의원을 했잖아요. 국회의원을 하고서 나중에 이제 끝나고 한 말이 뭐냐면 정치는 코미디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정치만 코미디입니까? 인생도 코미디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솔로몬은 이렇게 말합니다. 웃는 것도 알고 보니까 미친 짓이고 즐거움도 알고 보니까 쓸데없는 짓이다. 이 말은 뭡니까? 웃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즐거움을 즐겁게 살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 미친 짓과 쓸데없는 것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 즐거움이 누구를 위해서 즐겁게 하고 있느냐는 겁니다. 단지 자신의 만족과 자신의 어떤 즐거움만을 살아가는 것으로 끝내버릴 것인가? 그렇게 되면 결국은 헛된 것을 하는 것밖에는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솔로몬은 한번 즐겁게 살아보자, 한번 낙을 누려보자 해서 행한 일들이 3절부터 9절까지 또 10절까지 있습니다. 10절까지 뭘 했습니까? 제가 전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사업을 크게 했습니다. 그래서 집들도 크게 짓고 포도원 땅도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습니다. 동산과 과일을 만들었고 그리고 과실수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다가 이제 그 동산이 크니까 거기에 또 물을 주려니까 누가 필요합니까? 노비도 필요하죠. 종도 필요했습니다. 이 종들이 이제 많아지다 보니까 종들의 자녀들이 어디서 태어납니까? 이 주인집에서 태어나기도 했습니다. 소와 양떼와 소, 양떼 이런 짐승들을 많이 소유했습니다. 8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은과 금이 많았다. 보배가 많았다. 그 다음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 여자들을 많이 이렇게 누렸다는, 여자들을 자신의 집에 솔로몬을 위해서 많이 데리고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지금 솔로몬이 한번 해봤던 그러한 즐거움과 그리고 낙이었습니다. 그것을 오늘 결론적으로 2장 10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않았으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하면 그냥 날마다 즐거웠다는 겁니다.
그냥 보고 싶은 거 다 보고 먹고 싶은 건 다 먹고 가고 싶은데 다 가고. 왜요? 돈이 있잖아요. 권력이 있잖아요. 명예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누려봤다라는 거죠. 누려본 결과 오늘 이 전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11절입니다. 11절에 보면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뭐합니까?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말은 일하라는 말이 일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즐겁게 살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결국은 마지막에 가서 보면은 즐겁게 산 자나 슬프게 산 자나 많이 가진 자나 못 가진 자나 다 해 아래서 보면 똑같다라는 거죠. 헛된 삶, 헤벨, 물방울이 금방 맺혔다가 사라지는 삶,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거죠. 오늘 이 11절을 표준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내 손으로 성취한 모든 일과 이루려고 애쓴 나의 수고를 돌이켜보니 참으로 세상 모든 것이 헛되고 바람을 잡으려는 것 같고 아무런 보람도 없는 것이었다. 이렇게 전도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해 아래서 행한 모든 일들이 결국은 헛된 것이라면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냥 흥청망청 그냥 살아야 되는가? 아니면은 허무하게 살아야 되는가? 어떻게 사는 것이 참된 삶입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즐거움이라는 것은 첫 번째로는 내가 만족이 돼야 되죠. 그러나 여러분 아시듯이 만족은 끝이 있습니까? 끝이 없습니까? 만족은 끝이 없습니다, 여러분. 끝이 없는 이 만족, 인간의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욕망을 이루려고 하는 즐거움과 낙이라면은 끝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끝이 없는 것을 쫓아가다 보면은 망합니다. 이게 우리의 안타까움이죠. 오늘 그래서 성경은 이 즐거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즐거움의 만족을 타인을 위해서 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우울증 환자, 조금 정신적으로 이렇게 낮아져 있는 사람들에게 이 치료의 방법 중에 무슨 치료의 방법이 있냐면 다른 사람을 가서 도와주는 일입니다. 자신보다 더 약하신 분, 그런 분들을 가서 도와줄 때 만족감이 이루어지고 그때 비로소 그의 낮아진 자존감도 우울도 올라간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13장 16절에 선을 행하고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자신의 즐거움과 자신의 낙을 누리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 선을 베풀고 남에게 어떤 이렇게 공동적인 기쁨을 누리게 할 때 비로소 내 만족이 되고 그 만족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5장 2절은 말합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먼저 기쁘기보다는 하나님을 먼저 기쁘게 하고 이웃을 기쁘게 하고 그리고 난 후에 내가 기쁜 거지. 점점 점점 개인주의가 되고 그리고 어떤 자기 중심이 되니 보니까 자기가 기뻐야 돼요. 자기가 만족돼야 돼요. 그래야 교회도 다니고 정치도 생각하고 그러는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옛날에는 어땠습니까? 다른 사람 타인 우선이었죠. 한번 결론을 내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인간에게 쾌락은 달콤한 독입니다. 즐거움도 주지만 삶을 위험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쾌락을 누리는 이 즐거움은 잠시 잠깐의 우리의 삶을 지탱하지만 결국은 허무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창조한 우리는 단지 감각적 향락으로만 살 수 없습니다. 감각적 향락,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냥 흥청망청 사는 겁니다. 이것으로는 우리의 영혼이 즐겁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어떻게 해야 즐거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될 때 즐거운 줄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말씀 가운데서 진정한 낙을 누려서 내 안에 있는 거짓되고 타락한 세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즐거움들을 다 내려놓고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벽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눈과 마음의 만족을 위한 즐거움을 저희들이 바라보며 무분별한 쾌락으로 치닫는 모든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이 평안한 때를 자신의 만족을 채우는 쾌락으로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하여 주시사 오직 진리의 말씀에 따라 바르게 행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즐거움과 참된 만족을 누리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어린이 교회학교 예배와 주일 예배와 저녁 예배로 이어지는 모든 예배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성도들의 모든 모임과 교제까지도 성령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추운 날씨에 우리 성도들 교회를 출입하고 오고 가는 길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성령이 붙드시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제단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날마다 성령의 불같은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이 함께하는 은혜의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최고의 지식이며 하나님의 뜻에 거하는 것이 최대의 낙임을 기억하며 이 귀한 고백들을 해나가는 귀한 삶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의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날마다 세상이 주는 즐거움과 세상이 주는 낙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에 또 이웃을